가상화폐 대통령을 자임했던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서 가상화폐 업계의 움직임도 빨라지고 있습니다. 트럼프 전 대통령 당선에 많은 정치자금을 후원한 가상화폐 업계는 이제 증권거래위원회 재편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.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은 스스로를 가상화폐 대통령이라며 가상화폐 시장의 성장 촉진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. SEC 수장이 가상화폐 친화적인 인물로 바뀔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SEC 위원장 후보로는 댄 갤러거 로빈후드 최고법률 책임자와 크리스 지안카를로 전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위원장이 거론되고 있습니다. 갤러거는 2011년부터 2015년까지 SEC 위원으로 활동했으며 가상화폐를 증권이 아닌 별도의 자산으로 분류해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. 또 다른 후보군으로는 헤스트 피어스 현 SEC 위원이 거론되고 있습니다. 피어스 위원은 공화당 소속으로 가상화폐 업계를 규제하려는 겐슬러 위원장과 자주 충돌해왔습니다. 코인베이스의 최고 경영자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피어스를 새 SEC 위원장으로 추천한 바 있으며 리플 CEO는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또 다른 후보로 브라이언 브룩스 전 비트퓨리 CEO를 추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들 가상화폐 기업 수장들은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인수팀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인수팀과의 만남을 주선하는 등 새로운 정부의 인사결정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활발히 움직이고 있습니다. 가상화폐 업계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당선 이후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가운데 향후 가상화폐 시장의 규제 방향이 어떻게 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